저는 우선 대처하기 전에 이건 백 번을 강조해도 모자르지 않는데 보호자분들이 훨씬 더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정말 우리 개는 물지 않는다 이 생각은 완전히 버리시고 언제든지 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만반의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입마개, 산책 교육, 그리고 우리 아이의 심리에 대한 공부 같은 거를 꾸준히 하셔서 어, 우선은 보호자분들이 절대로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일이 절대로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지만 혹시라도 일어난다면 어, 이런 공격성이 강한 대형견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격성이 강한 대형견에 대처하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가장 먼저 쓰리 스탑을 기억해 주세요. 움직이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고 소리 지르지 말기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소지품으로 시선을 끈 후 천천히 도망갈 것. 절대 뛰면 안 됩니다. 그럼 물려요. 그런데 바로 앞에서 위협을 당한다면? 그럴 땐 소지품을 물도록 유도한 후 관심이 분산됐을 때 천천히 도망가세요. 어이, 어이, 청년 뛰지 말라니까. 어, 뛰지 마! 마지막 최후의 방법. 대형견의 공격을 피하지 못했다면 재빨리 얼굴과 목을 보호하는 자세를 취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